오늘은 탈모 예방 음식, 식품 열네 가지 추천 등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탈모 예방은 생활 습관과 영양 섭취를 통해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모발 건강을 유지하고 탈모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영양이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정 음식은 모발 성장과 두피 건강에 필요한 비타민, 미네랄, 단백질을 공급하여 탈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탈모 예방 음식, 탈모에 좋은 식품 열네 가지를 추천해봅니다. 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달걀. 달걀은 단백질, 비타민 비 세븐, 비오틴, 철분이 풍부하여 모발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오틴은 모발의 주요 성분인 케라틴 생성을 돕고 탈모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닭고기. 닭고기는 고품질 단백질을 제공하며 모발 성장에 필수적인 아미노산을 공급합니다. 특히 닭고기는 탈모 예방을 위한 철분과 아연도 함유하고 있어 모발 성장에 유익합니다. 콩류, 렌틸콩, 병아리콩 등 콩류는 식물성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모발 성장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철분과 비오틴이 포함되어 있어 모발 건강을 지원합니다. 이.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 연어. 연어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여 두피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여 모낭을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또한 비타민 D와 단백질도 포함되어 있어 모발 성장에 도움이 됩니다. 정어리 및 고등어. 정어리와 고등어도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여 두피 건강을 개선하고 모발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지방산은 탈모 예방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두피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호두. 호두는 식물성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며 비오틴, 비타민 E, 단백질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성분이 모발 건강을 촉진하고 탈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삼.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 시금치. 시금치는 철분, 엽산, 비타민 A, 비타민 C가 풍부하여 모발 성장에 중요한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특히 철분은 모발이 충분한 산소를 공급받을 수 있도록 도와 탈모를 예방합니다. 견과류, 아몬드, 캐슈너트 등 견과류는 비타민 E, 비오틴, 아연, 오메가쓰리 지방산 등의 풍부한 공급원입니다.
이 성분들은 모발 성장을 촉진하고 탈모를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등. 베리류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모낭에 영양을 공급하여 모발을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항산화 성분도 포함되어 있어 두피의 염증을 줄이고 모발 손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사. 철분이 풍부한 음식. 붉은 고기, 붉은 고기, 소고기, 양고기 등은 헴철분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모발이 충분한 산소를 공급받도록 도와줍니다. 철분 결핍은 탈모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므로 적절한 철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간, 간은 철분과 비타민 어가 풍부하여 모발 성장과 두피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간을 포함한 다양한 음식은 균형 잡힌 영양을 공급하여 탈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퀴노아, 퀴노아는 철분과 단백질이 풍부한 곡물로 모발 성장을 촉진하고 두피 건강을 유지하는 데 유용합니다. 오. 수분 섭취와 기타 습관. 충분한 물 섭취, 수분은 두피와 모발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탈수 상태가 되면 모발이 건조해지고 탈모가 악화될 수 있으므로 하루에 충분한 물을 섭취해야 합니다. 녹차, 녹차에는 항산화 성분인 카테킨이 풍부하여 두피의 염증을 줄이고 모낭을 자극하여 모발 성장을 촉진합니다. 또한 녹차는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탈모 예방을 위해서는 영양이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탈모 예방 음식, 탈모 예방 식품 단백질, 오메가쓰리, 지방산, 비타민, 철분 등은 모발 성장과 두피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제공하여 탈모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탈모 예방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꾸준한 관리로 건강한 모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꿀팁으로 부작용 없는 탈모에 좋은 약초 백수오 백하수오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백수오 효능 및 백수오 먹는 방법 자세히 올려봅니다. 참고하시어 탈모 증상, 갱년기 증상 완화, 개선 및 극복 등에 많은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백수오의 대표적인 효능은 일. 갱년기에 좋은 음식 이. 탈모에 좋은 음식 삼. 뼈, 관절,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사. 병후 원기 회복 및 스태미나에 좋은 음식 오. 손발 찬데 좋은 음식 육. 피부 건강에 좋은 음식 등 다양합니다. 천연 호르몬 덩어리 백수오는 오랜 옛날부터 약용으로 사용해온 박주가리과의 자생식물인 은조롱 뿌리 부분을 말합니다. 동의보감, 동해 수세원 등의 한방책에서도 자주 소개되고 있는 토종 우리 약초입니다.
흰백, 머리수, 까마귀호 이름을 풀이하면 하얀 머리카락을 까마귀처럼 검게 만든다라는 의미를 가진 약초입니다. 그만큼 젊어진다는 약초로 탈모 또는 두피 건강에 좋다는 것이 오래전부터 알려지고 있는 약초입니다. 중년 나이가 되면 탈모 증상이 나타나는데 백수오가 모발 건강, 탈모 예방 관리에 많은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 한국미생물학회지에 따르면 제모한 실험쥐의 피부에 백수오 추출물을 도포했더니 팔 일 후 정상털이 오십 퍼센트 자라났으며 모낭의 수와 크기도 큰 개선의 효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백수오에는 모발에 좋은 레시틴, 에모딘 성분 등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모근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두피 보호, 탈모 예방, 흰머리 예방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백수오는 예전부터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는 약재로 많이 사용해 왔는데 실제로 백수오가 뼈의 무기질 함량과 골밀도를 증가시키고 새로운 뼈를 만드는 역할을 하는 조골세포의 활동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뼈 골절에 좋은 음식, 뼈 잘 붙는 음식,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뼈 또는 관절 영양제를 찾으신다면 부작용이 거의 없는 천연 식물성 호르몬 백수오 백하수오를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또한 백수오는 관절염, 무릎 통증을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즉, 건강한 연골을 유지하는 인자들의 활성화를 증가시키면서 퇴행성 관절염을 유도하는 인자들의 활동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백수오에는 여성 호르몬 분자 구조와 유사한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갱년기 여성들의 부족한 여성 호르몬을 보충해 주어 여성 갱년기 증상 완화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백수오 식물성 여성 호르몬은 체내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직접 결합하지 않고 체내에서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특별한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사십이 세에서 칠십 세 여성에게 십이 주 동안 백수오 복합 추출물을 섭취하게 하였더니 갱년기 평가 점수가 이 배 이상 감소하였고 안면 홍조, 불면증, 발한, 신경과민, 피로감, 질 건조 등 십여 가지 갱년기 증상들이 완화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백수오는 손발 찬대, 수족냉증, 손발 저림 증상 등에도 좋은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부족한 혈액을 만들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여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는 젊어지는 신비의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알카로이드 성분이 다량으로 들어있어 혈관을 이완시켜 손, 발, 뇌 등의 피의 흐름을 좋게 만들어주고 조혈작용으로 혈액을 만들어 손과 발 등의 혈액을 왕성하게 흘려보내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손발 차가움, 손발 저림, 수족냉증 완화 및 개선에 많은 도움을 주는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중국 진시황이 즐겨 먹었던 불로초로 노화 방지에 좋은 약초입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게 되면 노화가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백수오를 꾸준히 먹게 되면 관절의 노화를 최대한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백수오에는 가가미딘이라는 물질이 많이 들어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억제합니다. 백수오는 허약체질, 병후 몸 보충에 좋은 약초입니다. 백수오는 쉽게 피로해지거나 허약체질에 먹으면 좋으며 피부를 촉촉하고 탱탱하게 만들어 나이보다 더 젊게 보이게 하는 젊음의 약초입니다. 십 년 전통 백수오 전문 옹달샘 농장은 국내산 백 퍼센트, 순도 백 퍼센트, 가짜 백수오 이엽우피소 불검출, 진짜 믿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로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십 년 전통 백수오 전문 옹달샘 농장은 품질로 경쟁합니다. 백수오즙, 백수오환, 백수오가루, 백수오차로 사용하는 말린 건 백수오가 있습니다. 백수오 구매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직통전화 공일공 구사공이 구구공공으로 또는 옹달샘 농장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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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토텐 점 컴에서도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모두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